자연수 n에 대하여 집합 A를, A는요 x, y bar xy가 일보다 크거나 같고 n보다 작거나 같고요. xy는 자연수라고 하자. 집합 A에서 임의로 선택된 한 개의 원소 A, B에 대하여 B가 삼의 배수일 때 그랬습니다. 이렇게 벌써 B가 삼의 배수가 된 겁니다. A는 B의 확률이 구분의 일이 되도록 하는 모든 자연수 n의 값의 합을 구하시오. 그러니까 이 문제가 조건부 확률이에요. B가 삼의 배수일 때 있기 때문에 이걸 만족하는 게 전체 집합처럼 생각을 해야 되는 겁니다. B 값이 볼게요. B 값이 삼의 배수이니까 될 수 있는 게 뭐 삼, 육, 구 이런 식으로 가겠죠? 십이, 땡땡땡. 그래서 삼 케이라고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이때 자, A가 될 수 있는 것들을 볼게요. 자, 이 문제에서 여기 엑스와이가 여기 A, B죠? 여기가 B입니다. B. 그럼 A가 될 수 있는 거는 일보다는 크거나 같고 B보다는 작거나 같은 거죠. 그래서 B 값이 삼이라면 A 값이 될 수 있는 게 일, 이, 삼 이렇게 돼요. 그러니까 일 콤마 삼, 이 콤마 삼, 삼 콤마 삼 이렇게 세 가지 가능한 겁니다. B가 육일 때는 자, 육이면 육보다 작고요. 일보다 크고 사이에 있는 거 등호도 성립하니까 일, 이, 삼, 사, 오, 육까지. 구일 때는 일부터 구까지 이런 식이 되겠죠. 삼 케이면은 일부터 삼 케이까지 될 거예요. 그래서 이 전체 뭐 삼의 B가 삼의 배수일 때 요거 해당되는 A, B의 그 쌍의 개수를 보면요. B가 삼일 때는 세 개 나오고요. 육일 때는 그러니까 일 콤마 육, 이 콤마 육 해서 육 콤마 육까지 여섯 개입니다. 아홉 개 이런 식이 되겠죠. 이게 삼 케이 개. 이걸 다 더한 게 전체 가지수가 되는 거예요. 삼으로 묶어보면은 일 더하기 이 더하기 해서 K까지가 되겠죠? 삼의 일부터 K까지 합은 이분의 K의 K 플러스 일이 됩니다. 이게 전체 가지수가 되고요. 그 중에서 문제가 A와 B가 같아지는 거예요. 같아지려면 여기서 삼 콤마 삼, 육 콤마 육 이렇게 구 콤마 구. 그래서 하나씩 나오죠. 하나, 하나, 하나. 하나씩 계속 나옵니다. 그래서 여기가 삼 케이, 삼 케이 해서 개수가 K개가 나와요. K개. 확률이니까 이렇게 되겠죠. 전체 가지수분의 특정한 사건이 나오는 가지수, 이 값이 구분의 일이 되는 겁니다. 자, 이렇게 계산을 해보면요. 케이케이 이렇게 약분 되겠죠? 분자분모 이 곱하면 이거 사라지면서 위로 올라갑니다. 이렇게. 그리고 대각선끼리 곱한 게 같겠죠? 삼의 K 플러스 일이 여기 이, 구, 십팔 이렇게 되고요. 삼으로 또 약분시켜 놓으면 육. K 플러스 일이 육이니까 K 값은 오가 됩니다.
K값 오, 지금 여기가 십오가 되는 거예요. B값이 십오가 돼야 됩니다. 그러면 문제가 아니면 문제는 뭐냐면 모두 자연수가 되는 엔에이 값의 합을 구하라고 했죠. 그 N값은 이게 B잖아요. 이게 최소 지금 최대가 여기 십오가 돼야 돼요. 십오가 나와야 되기 때문에 N은 십오보다는 크거나 같으면 되겠죠. 그러니까 N값은 십오도 되고요. 십육, 십칠까지 되죠. 이게 십팔이면 만약에 이게 십팔이 된다고 하면은 이 B값이요, 십팔도 가질 수 있을 거예요. 그럼 안 되겠죠? 우리는 여기 십오까지만 딱 가져야 되기 때문에 n이 가질 수 있는 거는 십오, 십육, 십칠까지만 됩니다. 십오, 십육, 십칠을 다 더하면은 사십팔이 답이 되겠습니다. 이상입니다.